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합리적 소비를 도와드리는 셀렉입니다. 최근 코로나19로 인해 외출도 못하고 집에서만 시간을 보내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오늘은 집에 있는 시간을 더 유익하게 보내실 수 있는 서비스 4가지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영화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 준비한 커피 한 잔 값으로 집에 있는 동안 영화를 무제한으로 볼 수 있는 왓챠플레이입니다. 왓챠플레이는 경쟁 서비스 넷플릭스보다 가격도 저렴할 뿐더러 현재 코로나19 상황과 유사한 감염병 영화로 유명해진 컨테이전을 왓챠 단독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왕좌의 게임이나 체르노빌 같이 몰입도 높은 HBO 컨텐츠들도 단독으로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요즘같이 외출하기 어려운 시기에 집에서 영화 컨텐츠를 즐기실 분들에겐 제격일 것 같습니다. 다음은 책 읽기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한 무제한 독서 서비스 리디셀렉트입니다. 리디셀렉트는 월 9,900원에 무제한으로 전자책을 읽을 수 있는 서비스인데요. 스마트폰, 태블릿 혹은 PC에서 내가 원할 때면 언제라도 권수 상관없이 무제한으로 원하시는 책을 읽으실 수 있습니다. 시중의 모든 책을 제공하고 있진 않지만 꽤나 유명한 명작과 최신작들을 찾아보실 수 있으니 독서를 좋아하시는 분들껜 절대 아깝지 않을 투자일 것 같습니다. 다음은 평소 자기계발을 하고 싶었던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무료 온라인 공개 수업 MOOC입니다. 최근 많은 대학에서 등록금을 주고 들어야만 하는 수업들을 온라인을 통해 무료로 제공하고 있는데요. KOCW나 edwith 같은 웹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양질의 강의를 무료로 들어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평소 프로그램을 공부해보고 싶었던 분들은 edwith에서 제공하는 부스트 코스를 통해 네이버 개발진들에게 직접 프로그래밍 기초와 응용을 배우고 스스로 프로젝트까지 진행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기회에 며칠 투자하셔서 프로그래머로 거듭나 보시는 건 어떨까요? 마지막은 외식하기 어려운 요즘 집에서 요리해 드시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은 요리 레시피 채널입니다. 최근 백종원 씨가 개설한 유튜브 채널 백종원의 요리비책을 통해서는 집에서 쉽게 만들 수 있는 백종원 집밥 레시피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 쿠캣 채널에서는 집에서 쉽게 해먹을 수 있는 요리, 간식, 디저트 레시피를 직접 따라하면서 만들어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의 셀렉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웹사이트들의 좌표는 영상 하단 링크를 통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선택을 망설이시는 소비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희가 심혈을 기울여 여러분들의 합리적 선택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